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미국에서 처음으로 결혼식에 초대받았어요. 그런데 왜 호텔에 있냐고요? 결혼식이 세 시에 시작해서 밤 늦게까지 진행되더라고요. 몇 달 전 한국에서 했던 제 결혼식과 다른 점이 정말 많았던 미국 결혼식. 이제부터 신기한 미국 결혼식 참석 후기 차근차근 풀어볼게요. 결혼식 일 년 전, 이렇게 결혼식 예고장을 받았어요. 시간이 흘러 결혼식 삼 개월 전, 종이로 된 청첩장이 우편으로 날아옵니다. 요 남색의 금박 표지, 저도 한국에서 청첩장 만들 때 고민했었던 최종 후보인데요. 이렇게 봐도 예쁘네요. 종이 청첩장 안에는 결혼 날짜와 시간, 장소, 숙소 정보 등이 들어있고 참석 여부를 보낼 수 있는 엽서가 잘 담겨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와 제일 달랐던 점, 웨딩을 위한 홈페이지 주소가 있는데요. 모바일 청첩장의 확장판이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다르더라고요. 여기에서 참석 여부를 온라인으로 전달할 수 있고 이 커플의 이야기를 갤러리와 글로 볼 수 있는 건 같았지만 호텔을 예약할 수 있는 페이지가 있는 건 신기했어요. 비행기 타고 가야 하는 것도 아니고 뉴욕에서 하는 결혼식인데 왜 하룻밤을 자고 오는가 했더니 결혼식이 세 시에 시작해서 열한 시 넘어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당일치기가 불가능하더라고요. 결혼식 세레머니와 칵테일 파티, 리셉션, 애프터 파티까지 어마어마한 일정이죠. 그리고 신혼부부를 위한 선물 리스트가 있는 것도 신기했어요. 신혼부부들이 받고 싶은 것을 올려놓으면 사람들이 클릭해서 사주는 건데요. 빨리 들어가지 않으면 이미 다른 사람들이 다 선물한 후더라고요. 하지만 이렇게 선물할 기회를 놓치더라도 걱정 없어요. 축의금을 내면 된답니다. 미국 결혼식은 축의금이 없다거나 신혼부부와 비행기와 숙소를 다 제공해준다거나 하는 이야기는 사실이 아닌 걸로. 그리고 혹시 아까 홈페이지에서 보셨나요? 미국 결혼식에는 드레스 코드가 있어요. 이번 결혼식의 드레스 코드는 포멀입니다. 안 그래도 결혼하는 언니가 남편에게 제 이브닝 드레스 새로 사주라고 했었는데 이 드레스 코드를 위해서였군요. 결혼식 당일이 되었어요. 저희 집에서 멀지 않아서 아침에 출발했습니다.
열차표를 사고 플랫폼으로 가니 갑자기 기차 여행을 떠나는 기분이에요. 멋진 모자를 쓴 역무원이 검표를 하고 저희 자리라고 이렇게 꽂아두고 가더라고요. 이제 주변 풍경을 구경해볼까요? 미국 하면 생각했던 한적한 마을도 보이고 미국에 그렇게 많다던 골프장도 있어요.
음.
이것저것 구경하다 보니 도착했네요. 여기 타코 맛집이 있다고 해서 조금만 먹고 가볼게요. 분위기부터 벌써 좋죠? 여기 타코는 피츠버그에서 먹었던 것처럼 부드러운 타코와 바삭한 타코 두 겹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맛있었어요. 채소도 정말 신선하고 푸짐하죠? 맛있게 먹고 호텔 체크인을 했어요. 우리나라만 답례품이 있는 줄 알았는데 미국에 또 준비된 결혼식 답례품. 숙소에 짐을 두고 결혼식장으로 출발합니다. 하객이 많아서 두 호텔로 나뉘어서 묵는데요. 이 호텔도 결혼식으로 유명한지 신랑 신부가 두 팀이나 준비해서 가더라고요. 오른쪽에 초록색 드레스 입은 분 보셨나요? 미국 결혼식에서 가장 신기했던 들러리예요. 다섯 명 정도의 들러리가 같은 색 드레스를 입고 부케도 들고 줄지어서 가더라고요. 처음에는 멋진 옷에 부케까지 들어서 신부인 줄 알았는데 신부는 그 다음에 타길래 신기했어요. 이제 결혼식장으로 출발! 결혼식장이 바닷가에 있어서 요트와 한적한 집들이 눈에 들어와요. 오, 이 집은 제가 꿈꾸던 마당 넓은 미국 집이에요. 미국 사람들은 다들 이런 큰 주택에서 사는 줄 알았어요. 마을 구경하다 보니 결혼식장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오늘 결혼식이 열리는 곳이에요. 한국은 보통 호텔이나 웨딩홀에서 많이 하는데 미국은 이렇게 야외나 교회에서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결혼식이 시작하기 전 직원들이 들고 다니는 샴페인 잔을 마시면서 사람들끼리 이야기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여기에서 코트도 맡기고 편하게 다닐 수 있답니다. 결혼식 본식은 신랑 신부 측 들러리 소개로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소중한 사람들을 소개하는 자리가 의미 있게 느껴졌어요.
본식이 끝난 후 잠시 사람들끼리 이야기할 수 있는 칵테일 파티가 진행됐어요. 아직 본격 식사 시간이 아닌데도 이렇게 다양한 음식들이 곳곳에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정말 다양한 사람들과 이야기할 수 있었답니다. 한국에서 결혼식은 빠르게 진행되어서 하객들끼리 이야기하는 건 상상도 못했는데 미국 결혼식은 이렇게 하객들끼리 있는 시간이 길어서 같은 업계의 사람들끼리 명함도 나누며 인맥을 쌓아갈 수 있더라고요. 이런 시간이 있다는 게 정말 부러웠어요. 이렇게 먹고 이야기하다 보면 신랑 신부와 부모님들이 웨딩드레스를 갈아입고 인사를 하러 와요. 이건 한국과 비슷하죠? 이렇게 모두와의 인사가 끝나면 이제 식사할 수 있는 리셉션 장소로 이동합니다. 이 가운데는 왜 비어있는지 궁금하시죠? 곧 알게 되실 거예요. 이름 옆에 쓰여 있는 테이블 번호를 확인한 후 배정된 자리에 가면 되는데 같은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이나 같은 나라 사람들끼리 묶여 있었어요. 이 테이블을 정하는 것도 정말 큰일이겠더라고요. 샐러드가 서빙돼서 이제 식사를 시작하나 했는데 샐러드를 다 먹은 후 갑자기 디제이가 등장해서 노래가 나오고 사람들이 가운데 스테이지에서 춤을 춰요. 미국 결혼식의 하이라이트는 춤이라고 했는데 다들 정말 흥이 넘쳐요. 남편이 처음 갔던 미국의 결혼식에서는 이렇게 하객들이 모두 나와서 춤춰야 신랑 신부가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했다고 해요. 테이블 옆으로는 칵테일 바가 있어서 원하는 칵테일을 받을 수 있는데요. 맞춤 제작도 해줘서 계속 마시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가족이나 친구들이 돌아가면서 축사를 하는데 다들 정말 신랑 신부를 얼마나 아끼는지를 보여줘서 감동적이었어요. 한국 축사는 한두 팀 정도 하는데 여기는 코스 요리가 나오는 중간중간 다섯 팀 정도 하고 서로 내용도 겹치지 않아서 재미있었어요. 케이크 커팅도 빠질 수 없죠? 그리고 미국에도 있었던 축의금 문화. 이 상자에 축의금 봉투를 넣으면 돼요. 메인 요리를 먹고 난 후에는 테이블별로 신부와 단체 사진 찍기도 하는데 이것도 좋아 보였어요. 테이블별로 인사 오면서 서로를 소개해주고 소규모로 사진도 찍으니 좋더라고요. 그 후로 이어지는 디저트 타임. 결혼식에 온 건지 먹으러 온 건지 헷갈릴 정도로 계속 새로운 디저트가 나왔어요. 늦은 시간까지 이어지는 신나는 파티에서 체력이 떨어지지 않도록 달달한 것들을 듬뿍 줍니다.
얘 약간 보물찾기야?
미국 결혼식은 이렇게 밤 늦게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파티가 끝나고 호텔까지 셔틀이 있어서 다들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었어요. 이제 신나는 파티 현장을 함께 즐겨볼까요? 파티가 끝나고 아홉 시에 돌아와서 숙소 와서 기절하듯 잠들었더니 다음날이 되었지 뭐예요. 집으로 돌아오는데 파티 이후로 애프터 파티까지 갔다 온 사람들을 만났어요. 그런데 하나도 피곤해 보이지 않더라고요. 미국 사람들 다들 대단해요. 이번 결혼식 참석은 정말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한국과 다르게 느껴졌던 점이 정말 많았는데 정해진 틀이나 시간 제약 없이 신랑 신부와 의미 있는 사람들이 주도적으로 구성하고 하객들끼리도 인맥을 쌓을 수 있는 좋은 만남의 장이랄까? 아무래도 결혼식 시간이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되다 보니 가능했던 거겠죠? 그리고 다들 지치지 않는 파티 분위기는 정말 놀라웠던 점이었어요. 미국은 본식보다 피로연이나 파티에 더 많은 비용을 쓰는 게 특징이라던데 정말 이걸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결혼식이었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